다음 날 세 사람 대신 박정권, 안경현, 모창민이 기용됐다. 주전 3명이 빠진 SK는 기아와의 연장 12회까지 가는 접전을 펼쳤지만 결국 무승부로 끝나고 말았다. 팀이 위기에 처한 상황을 속수무책으로 지켜봐야 하는 4번 타자의 마음은 쓰렸다. 그러고 보면 작년 이맘때도 이호준은 부상과 컨디션 난조로 심한 스트레스를 받았었다.
지 자신도 지금 가뜩이나 힘들어가지고 있는데 아빠 입장에서 뭐 이제 FA 되기 전에는 이제 열심히 해란다든지 뭐 그런 충고의 말도 했습니다만 지금은 뭐 몸 관리 잘하고 빨리 재활을 해서 빨리 회복해라는 이야기는 더 이상 할 이야기 없죠, 요즘에는.
사실 4주면 마치고 와서 야구 들어간다 했는데, 야구 훈련하는 거 들어갈 수 있다 했는데 지금 벌써 3개월이 돼가는데 또 아직도 러닝도 제대로 못하고 있는 상태니까 생각보다 너무 많이 오버됐고 지금 이제 나도 많이 힘들죠. 또 사실 인터넷에 잘 안 보려고 노력해요. 보면은 이제 무서워서. <laughs>
무릎 부상과 수술, 그리고 이어지는 재활훈련은 그를 긴 고통의 시간 속으로 빠뜨렸고 당시 부모님은 아들과 같이 힘들어했다.
힘든 일도 많이, 저도 힘들었고 저도 호준이 본인도 힘들었고 저도 힘들었고 그랬어요, 이제.
어쨌든 빨리 야구장에서 야구하고 싶은 마음은 정말 지금 마음속에 가득하죠. 뭐.
4월 10일 목동야구장. 전날 1군 선수단에서 빠졌던 이호준, 정근우, 나주환이 다시 복귀했다. 24시간의 휴식 아닌 휴식이 자존심과 컨디션 두 가지 모두를 회복시켜줄 수 있을런지.
컨디션 뭐 항상 좋습니다. 뭐 항상 좋은데 뭐 몸은 항상 좋은데 이 좀 정신적으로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예. 편하게 먹고 또 기회가 주어지면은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시합에 앞서 몸을 푸는 선수들 사이엔 며칠 전 부상에 아직 실밥도 채 풀지 않은 조동화가 보인다.
갈 길이 바쁜 지금 경미한 부상으로 엄살을 떨고 있을 순 없다.
안 그래도 조동화 선수 눈빛이 그 많은 여성 팬들의 가슴을 움직였대요. 그래서 가을 동화 가을 동화 그런 거 많이 아시죠?
아니요.
아, 여자들한테 다 먹히는 캐릭터다.
완전 안 먹히죠. 먹히는 캐릭터는 광현이, 은범이, 요즘에 재상이, 충모. 네, 먹혀. 아, 장난 아니에요.
그때 상황 한번 다시.
아, 이거 모자 되게 커.
상황이요? 상황, 야. 모자 빌려줬는데.
공항 모자 되게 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니, 모자 빌려줬는데 불만이 많어.
공항 모자 되게 커, 이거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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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항 모자 되게 커.
화요일 날 외야 수비 이관 코치한테 폰고를 받고 센터에서 공이 옆에 있길래 그거를 치우고 걸어가는 도중에 세 발짝 걸어가는 도중에 맞았죠. 저기 있네요, 저기. 재상이가 친 거.
에?
재상이가 쳤어요. 재상이가 뭐 미안하다고 그랬는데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니고 맞추려고 그런 것도 천재도 아니고 할 수 없죠. 지장 지금은 없고요. 그때는 좀 있었는데 아프다고 하지. 시바 안 풀었다고. 월요일날 시바 푸니까 많이 좋아졌어.
미안하다고 안 했어요?
했죠, 미안하다고.
근데 별로 안 미안한 눈치던데.
아니요, 굉장히 미안했는데.
아까도 장난쳤잖아요. 눈치로.
아니, 지금은 이제 좀 괜찮아졌으니까. 반대쪽 눈도 그렇게 해달라던데요?
주전 셋을 한꺼번에 빼버린 김성근 감독의 특단 조치는 이날 제대로 효과를 발휘했다. 정근우는 좌측 담장을 넘기는 홈런을 비롯해 6타수 4안타를, 나주환 역시 홈런을 포함 4타수 3안타의 불방망이를 휘둘렀다. 부상 투혼 조동화마저 연속으로 2루타 2개를 몰아치며 화력쇼를 이어갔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이호준의 방망이는 움직일 줄 몰랐다. 급기야 타율은 1할 5푼 4리까지 떨어지고 무려 16점을 내고 한껏 들뜬 팀 타선 속에서 돌아온 4번 타자는 쓴 눈물을 삼켜야 했다.
네? 속죄타? 네. 아, 좀 더 집중했죠, 게임할 때. 좀 더 다른 때보다. 근데 와, 다행이다. 안타도 처음 치고 홈런도 처음 치고. 그래서 기분 좋네요.
그래도 정신이 많이 해이해졌던 것 같아가지고 감독님께서 시합을 주신 것 같은데 뭐 다르게 받고 일단 마음의 정리를 하고 올라온 게 오늘 좋은 효과가 난 것 같습니다.
4월 11일 우리 히어로즈와의 경기에 이호준은 선발 출장을 하지 못했다. 중반 이후 김재현과 교체해 출장했지만 기다리던 안타는 나오지 않았다. 이날 SK는 4번 타자를 제외하고 전원 안타를 기록했다.
아, 우리 아들 생일날 죽어. 이거 뭐 하는 게 이거. 나.
아, 오늘 동훈이 생일이에요?
어제 생일이어가지고 전화가지고 하는 말이 아빠 나 오늘 생일이 아니야.
어제?
내일이니까 내일 홈런 쳐줘 그러더라고. 그래서 알았다 아빠 내일 한 방 까주마. 아침에 오다를 딱 보니까 오다이 없어. 다행이다. 일단 게임을 아니지. 핑계거리는 있구나 그러고. 요즘 바란스로는 홈런이 아니라.
얼굴은 웃고 있지만 속은 타들어간다.
아, 내일 많이 칠 거야. 좀 잘 쳤으면 좋겠다.
늦은 밤 감독님의 승용차를 타고 특타를 위해 문학경기장으로 향하는 이호준.
진짜 생전 차도 안 빼주신 절대 이런 거 없는데. 고마합니다 선생님. 내일 봬요. 예.
4월 16일 문학경기장. 이호준은 타순이 하나 내려간 5번으로 선발 출장했다. 2회 말 앞타자 김재현이 삼진으로 물러나고 드디어 이호준이 타석에 들어섰다.
뭐 몸은 항상 좋은데 이 좀 정신적으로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4번 타자의 홈런이 터졌다. 2007년 10월 1일 수원 현대전 이래 꼭 563일 만에 맛보는 짜릿한 홈런. 이로써 이호준은 길고 길었던 부진의 터널을 빠져나왔다. 4번 타자에게 자신의 차까지 직접 내주며 특타를 시킨 김성근 감독의 믿음 야구. 이제 이호준의 방망이가 살아나기 시작했다. 느긋하고 긍정적인 그의 성격처럼 조금 늦게 발동이 걸린 것뿐 133경기를 치러야 하는 올 시즌 아직은 초반이다.
사실 인터넷에 잘 안 보려고 노력해요. 아, 보면은 아, 좀 무서워서. <laughs>
이제 막 방망이에 불이 붙기 시작한 이호준은 동료와 팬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을 것이다.
SK에 돌아온 4번 타자 이호준입니다.
많이 심했죠. 찬스 때 계속 우측을 해서 조금 뭐 팀에 미안하고 한 세 경기는 말아먹은 것 같아요, 내가. 그런 것 때문에 조금 힘들었죠. 예. 뭐 아직 정상적인 그런 궤도까지 올라오기는 좀 멀었고요, 사실은. 운이 좀 좋았을 뿐이고 아직도 많이 걱정이 됩니다. 제가 아직 정상적인 몸이 아니기 때문에 빨리 정상적으로 몸으로 오기만을 지금 연습도 많이 하고 있고요, 지금. 그리고 뭐 아직 초반이기 때문에 아니 뭐 좋은 몸 상태는 사실 아니에요, 지금. 조만간에 좋아지지 않겠습니까? 뭐 좋아지면은 이제 다 좋아.